제가 너무 화가 나는 일이 있습니다. 소녀상을 훼손한 자가 리박스쿨 강사였다고 합니다. 화면 띄워주세요. 여러분, 이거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소녀상을 훼손하고 자랑스럽게 떠듭니다. 리박스쿨 강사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리박스쿨 강사로 거기서 나온 자들이 또 돌봄학교의 선생님이 되었답니다. 이거 이대로 두실 겁니까? 우리 모두 여가부에서 이대로 두실 겁니까? 사선인 서영교가 여가위에 온 이유는 바로 이 역사를 바로잡기 위해서입니다. 여가부 장관 후보자에게 이 내용, 이와 관련한 법안, 역사를 왜곡하고 소녀상 철거 챌린지를 하면서 위안부 할머니들을 모욕하는 자에 대한 처벌법 꼭 통과시켜야 합니다. 제가 온 이유는 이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확실하게 일하시겠습니까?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위원님.
영상 한번 들어봐 주세요. 저자가 뭐라고 말했는지 여도 야도 다 들읍시다. 창녀가 온 천지에 깔린 거야, 창녀가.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우리 이제 여당도 야당도 모두 다 이 법 더 머뭇거리지 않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모두 다 이 자리에서 같이 약속하는 것으로 합시다. 그리고 당이 바뀌었다고 해서 여가부 장관도 이 부분에 손 놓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확실하게 답변했고 추진하자 이렇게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네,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역사를 바로잡고 이런 짓을 하는 자 오늘은 무서워서 처벌받을 수 있게, 무서워서 덜덜 떨게 해야 합니다. 꼭 요청드립니다. 다음입니다. 아동 청소년 청소년 성매매 2024년에 626건이라고 합니다. 38%가 급증했다고 합니다. 이대로 둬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여가위만큼은 정쟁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 아이들 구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이 출산율이 합계 출산율 이번이 골든타임이라 조금 나아져서 0.79라고 합니다. 올해 4월 합계 출산율은 0.85까지 올라왔습니다. 총 합계 출산율은 0.79라고 합니다. 지금입니다. 그런데 태어났는데 아동 청소년들이 성매매를 당합니다. 626건. 자그마치 38%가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교제폭력을 통해 죽어간 사람이 181명이랍니다.
이 사회 우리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낳기도 힘들지만 낳은 사람들이 이렇게 죽어갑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OECD 국가 중에서 자살률, 청소년 자살률이 1위라고 합니다. 노인 자살률이 1위라고 합니다. 이와 관련한 이재명 대통령이 자살 관련한 대책을 만들어 달라고 요구했다는 말을 듣고 아주 고마웠습니다. 저는 자살을 방지하는, 청소년들의 자살을 방지하는 법안도 대표 발의한 사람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리 모두 아이 낳으면 행복한 세상, 아이 양육하면서 행복한 세상, 그리고 경력 단절녀가 아니라 경력을 보유한 귀한 사람, 그리고 함께 가족이 행복한 세상 이번엔 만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 여성가족부 장관, 바로 강선우 후보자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여러 가지이지만 간절히 요구하고 앞으로 잘하는지 보겠습니다. 그리고 잘해줄 것을 간절히 요청드립니다. 아픈 대한민국 치료해야 되는 시점, 우리 모두 나서야 되는 시점입니다. 이에 대한 각오를 이야기해 주십시오.
네, 존경하는 서영교 의원님, 누구보다 인구 대응이나 인구 위기 관련해서 전문성을 가지고 계십니다. 제가 많이 여쭙고 배우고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안부 관련된 말씀이라든지 청소년 자살률 대책 마련 등, 그리고 성착취 관련해서도 제가 적극적으로 정책을 마련하는 데 자세를 취하고 그리고 많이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이 범부처 관련된 일이기도 해서요. 그래서 유관단체와 함께 협력하도록 하겠습니다.